안녕하세요. 화성동양TV 김민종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3x6 컨테이너인데요. 용도는 농막용으로 사용하시는데 방화문을 하나 더 추가하셔서 한쪽은 창고로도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800에 400 작은 창은 화장실 창이 아닌 창고에 들어간 창호입니다. 농막 컨테이너 10동 중에 7동 정도 나가는 외부 칼라 색상 진청색을 추가하셨고 출입문은 징크색을 요청하셔서 도색해드렸습니다. 정면에는 2150에 1332중 창호가 들어가 있고요. 창호는 원하시는 사이즈 브랜드로 선택 가능하십니다. 우측에는 싱크대 창호 800에 400 사이즈 추가하셨습니다. 정화조를 설치할 수 없다고 하셔서 정말 간단하게 주문을 하셨고요. 단열은 60mm 단열만 하셨습니다. 내부는 석고도배가 아닌 컨테이너 합판, 일반 라미나 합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추가 금액은 없습니다. 바닥 난방은 강화 온돌마루로 하셨습니다. 전기 온돌 판넬과는 다르게 별도로 바닥 마감재 장판이 시공이 필요 없습니다. 싱크대는 1500 사이즈의 스댄으로 하셨습니다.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는 곳이 4.5m 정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창고로 사용하는 공간을 보여드릴 텐데요. 공간은 굉장히 협소합니다. 1.5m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데 간단한 작은 농기구 정도와 농사 지으시면서 사용하시는 물품들 보관할 정도는 됩니다. 창고 쪽에도 800에 400 작은 창호가 들어가 있고 내부 합판도 동일하게 라미나 합판으로 했습니다. 라미나 합판 종류도 다양하게 많이 있어 직접 눈으로 보시고 선택하셔도 됩니다. 바닥은 모뉴름 장판 서비스로 깔아드렸고요. 콘센트, LED 천장 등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창고 사이즈도 고객님이 원하시는 사이즈로 시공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간단하게 제작을 해드린 3x6 농막 컨테이너를 소개해드렸고요. 제일 중요한 가격은 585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부가세 별도, 하차비 별도, 운송비는 지역에 따라 추가되고 있습니다. 정화조를 설치할 수 없는 지역 같은 경우 영상처럼 화장실이 없는 농막 컨테이너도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화장실이 없어 불편하실 수 있는데 요즘은 이동식 간이 화장실도 잘 나와 있고 친환경 정화조도 설치가 가능하니 걱정하지 마시고 김민종 대리에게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